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민 공기청정기 에어비타. 그 에어비타가 가정용 공기청정기 모델 중 Aeball을 새롭게 선보입니다. 콤팩트한 크기와 심플한 디자인으로 훌륭한 인테리어 소재가 되고 무선으로 언제 어디서나 자유롭게 나를 따라오는 클린존. 유에스비 충전 방식으로 세 시간 완충 후 약 일곱 시간 동안 사용 가능한 우리 집 공기비타민. 일 씨씨당 이백만 개의 음이온 배출로 아마존 밀림을 내 집에 들여놓은 듯한 상쾌한 느낌. 공기정화와 악취 제거는 기본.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제거에 항균 기능까지 더해져 더욱더 건강한 환경을 만듭니다. 침실, 주방, 책상과 화장실, 신발장, 차 안에 두고 사용해도 좋은 세계 최초 충전식 공기청정기 에이볼.